が参ります。危ないですから、黄色い点。
差し込みお願いいたします。後でジェイアール줄까?
아니야.
주고 거기 갔어.
음.
曜日恒例、マルコケイランのお宅の直線でございます。こちら一つ、こちら一つ。
야, 드라마 볼까?
아니.
오, 치쿠이타테 포테토? 이렇게 생겼네. 맛있어 보이네. 이게 좀 궁금한데?
麺と飲み物何か出ていますか？
フライドポテト。
난 또 하나. 햄버거 크네, 엄청. 내가 보기에 잠깐만 플레이팅 좀 해볼게.
뭐 지나가는 건가 싶었어. 뭐 카운터인가 하고. 뭐야, 나 처음 봐봐.
어?
먼저 하는 게 딱 좋잖아.
아니, 괜찮아. 주말 먹어도. 그러니까 진짜 완전 와구다.
맛있다.
그지?
신기한 맛이?
흥분해, 손놀림.
있는 거야? 거의 안 보여.
어?
드라이가니가 안 보여 잘.
있지 않아? 너무 맛있다.
완벽이다. 나폴리탄, 나폴리탄, 나폴리는 없는 거 알지?
응. 먹어볼게요.
어.
아, すいません.
나왔네.
진짜 맛있다. 먹어봐.
아, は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생일 축하해.
생일뿐 아닌데?
배우 아니야?
아니야.
어.
그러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こちらがですね、アンブレンドでございます。
아,
はい、失礼いたします。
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あと、こちらがガテマラですね。
はい、開けます。
はい、失礼いたします。はい、失礼します。伝票ですね、あの、風で飛ぶと
포크 갖고 온대.
아, 그니까. 서비스 정신이.
다음에 또 좀 여유 있을 때 올까 한번?
그니까.
괜찮네. 아, 이런 게 좋아. 뭔가 좀 아늑한 느낌 카페가? 자리가 더 넓어가지고 오래 걸리긴 하는데
짠?
핸드 페인트 써있네. 오늘도 북한 또 탄도미사일 쐈네.
또?
어. 그냥 싼 거 사네 쓰네. 비싼 거 안 하고. 성은 뭐 스미스, 존슨, 윌리엄스, 브라운,
<laughs> 너무 남자를 같다, 그지? 왜 그러지?
싱, 왕,
스미스는
앤더슨이잖아. 다시 나왔어.
맞아.
So I knew that my best talent is League of Legends, and
While the Summoner's Cup has a new home for next year, there's still one more honor left to award this evening. Experts from every competitive region around the world have waited, and now it is time to meet the twenty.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にひゃくななえん。